건강한 자연이 미래다. 자연 담은 프리미엄 건강식품 팜스벨. 저희는 대형 병원 그룹에서 스마트 헬스케어 서비스를 연구하던 젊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헬스케어 스타트업입니다. 국가의 연구과제를 수행하고 건강관리 특허도 세 건이나 보유한 인정받는 벤처기업이에요. 그리고 서비스 확장을 위해 운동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식품 판매를 위한 쇼핑몰 사업도 준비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회사 대표의 아버지께서 갑작스럽게 위암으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고 건강을 자부하시던 아버지가 갑자기 왜? 앞으로는 먹는 음식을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가벼운 운동도 함께 꾸준히 하시고요. 그래, 매일매일 먹는 음식이 바로 건강의 기본이야. 인공적인 화학 성분을 넣지 않은 자연으로 만든 식품을 만들어야겠어. 농약으로부터 안전하고 깨끗한 천연의 건강식품 말이야.
한동안 수많은 농부와 식품 제조업체를 만나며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같은 종류의 농작물이라도 건강한 토양에서 자란 농작물의 영양소가 더욱 풍부하다는 것과 정직한 농부가 양심껏 키운 농작물이 더욱 건강하다는 믿음을 말입니다.
건강한 토양에서 정성껏 키운 농작물이 훨씬 더 영양이 풍부하군. 그래, 정직한 농부를 찾아야 해.
그리고 뜻있는 정직한 농부들을 다시 만나 함께 신상품을 만들 것을 설득했습니다. 한 분, 두 분씩 뜻을 함께하며 바른 먹거리를 만들기로 약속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건강한 자연을 수확해서 드릴 테니 좋은 상품을 만들어주세요.
사장님 믿고 시작했으니 우리 꼭 결실을 맺어봅시다.
팜스벨은 올바른 식품을 만들기 위해 정직한 농부와 전 과정을 함께합니다. 농작물의 상품화를 위한 기획 단계, 건강한 농작물의 재배와 수확, 깨끗한 원재료의 가공과 상품 생산, 그리고 깨끗하고 건강한 자연식품이 여러분의 가정에 도착할 때까지의 모든 과정을 공유합니다. 팜스벨은 세 가지를 다짐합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자연만을 사용하겠습니다. 정직한 농부가 사라지지 않도록 상생하겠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기업의 창업 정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건강한 자연이 미래다. 자연 담은 프리미엄 건강식품 팜스벨.